네. 이제 밤인데? 이제 밤인데?
나 진짜 다 했다.
아, 그 트레, 그 트레.
안 되겠다. 궁 쓰지 말자.
이 새끼 뭐임?
어?
뭐야 이 새끼.
아니, 뭐지?
와, 한줄 없는데? 하나, 둘, 셋, 쏘.
시,
아, 내가 빨리 떴다, 쏘리. 잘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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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어우, 궁이. 어우, 도이. 도이 자는 중. 자리야 혼잔데?
세 명 잡아.
나 주방 있다가.
초월이.
우리 아나부터 잡자.
없었어. 우리 주아 달아났어.
다 잡아놨고.
됐다, 부주아이.
여기 아나 있는데?
다 잡았.
여기 아나? 여기 아나?
윈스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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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
근데 트레가 날뛰는데?
아니, 근데 우리 샤크. 근데 얘네 나노 윈스.
오빠 안녕?
같이 갈래?
또. 야! <laughs> 야! 아씨. 미안해, 소연아, 1분.
겐징 겐지.
왜도 오른쪽 왼쪽 아는데?
뭔가 엄청난 플레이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그치 그치 그치.
잘 보세요.
뭔가에 홀린 기분이군.
자, 어그로 끌어, 어그로 끌어. 야, 뛰어, 뛰어봐, 뛰어봐, 뛰어봐.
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.
간다! 예!
와우! <laughs> 와, 진짜.
야, 우리 디바, 야, 뒤에 뭐 있는데? 뒤에 윈스 있다.
훨씬 낫네.
아.
메르시.
자득이야.
어.
응?
뭐지? 뭐지?
아, 점프가 3개나 있네.
룰이 교감해.
아이 미치네. 와. 오. Oh my god. Oh my god.
네. 아, 씨발.
가자 가자 하나 가자.
총이 없어갖고요.
새끼 뭐야 씨.
왜 죽었냐?
저 새끼 뭐야.
뭐, 왜 죽은 거야?
눈이
써!
아.
나 힐 필요해.
아 뭐야. 아 화면 꺼지.
어? 어디?
파인애플 먹어서 그런가?
응. 오른쪽에 트레 있었거든.
뭐야. 뭐야 씨 뭐임?
파인애플 가시에 찔렸나?
파인애플은 머리가 못 뗀다니까.
나 여기로 날라왔는데?
야, 힐 켜줘, 힐 켜줘.
어? 아 지렸다 씨 지렸다. 아파요. 나 피가 없어요.
여러분, 안 보여요. 나와, 나와.
피가 없어요.
아니. 근데 방송이 엄청 끊기는데?
왜요?
깜깜이랑.
안 돼.
어! 어!
종현아, 이 씨발. 날 사랑하나, 씨발 새끼.
아니.
선풍기 조심해.
간다 간다 간다. 가라 훅 훅 훅.
당할까 그거를?
그러면 당할 수밖에 없음.
우후?
One two 훅. 나는 보러 다녔당. 아.
민?
아니 멜루시 이 새끼 왜 째? 카베 있어.
5번으로 들어오면 아무도 없어.
왜 곧 생길 수도 있어. 아 씨발놈 아무도 없어.
어? 뭐야?
아니 카베 왜 여기 숨어 있냐?
나 방금 여기 드론으로 보고 갔는데?
이 카베 오른쪽에 숨어 있었어. 아 족같은 카베 새끼. 아 씨발. 0kill. 1.5배 아니야 이거?
아닐걸?
아니요, 저 1.5배 맞아.
We have been eliminated.
아.
아 씨발 헤드인 줄 알고 안 쐈는데. Hey hey! 이 새끼 왜 났어 <laughs> 씨발 새끼야. Hey hey hey! Don't shoot me.
에에에. 씨발.
Don't shoot me. 아 씨발 새끼야.
아! 뭐야, 집에 꼬라봤네.
10 seconds to go.
이게 뭐임?
5 seconds to insertion.
이젠? 무게 친구가.
씨.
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.
이 새끼 뭐임?
아니, 저 새끼 뭐. 야, 한 개. 어.
가자. 장착.
없어?
뭐가 없어.
어?
뭐가 없어.
없냐고! 상대가!
이 새끼 씨 배드립 하는데.
아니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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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아, 나이 싫어.
야, 있다, 오른쪽에.
아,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.
안 돼, 그래, 진짜 안 돼, 진짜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배정원의 복수. 야타 구출 작전.
절대 살리지?
오!
절대 살리지, 절대 살려, 절대 살려.
오! 막는 중. 오!
이성 뭐야, 미친. 안 돼, 야타니, 야타니, 안 돼.
오! 잠깐만!
줄만한 애가 없어.
위도궁 10초까지.